노자 한비 열전. 용의 비늘을 건드리지 말라. 한비는 한나라의 여러 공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혁명과 법술의 학설을 좋아하였으나 그의 학문은 황노사상을 바탕으로 한다. 한비는 날 때부터 말을 더듬어 유세는 잘 못했으나 글을 잘 지었다. 한비는 이사와 함께 순경을 스승으로 섬겼는데 이사는 자신이 한비에 미치지 못한다고 말했다. 한비는 한나라 땅이 나날이 줄어들고 쇠약해져 가는 것을 보고 한나라 왕 한인에게 여러 차례 글을 올려 간언했지만 한나라 왕은 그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한비는 한나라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법과 제도를 닦아 바로 세우고 권세를 잡아 신하를 부리며 나라를 부유하게 하고 병력을 튼튼하게 하며 인재를 찾아 쓰고 어진 사람을 임명하는 일에 힘쓰지 않고 도리어 쓸모없는 소인배를 등용하여 그들을 싸움에서 공로와 실적이 있는 자보다 윗자리에 앉히는 것을 통탄하였다. 한비는 유학자는 글로 나라의 법을 혼란스럽게 하고 협객은 힘으로 나라의 법령을 어긴다고 생각하였다. 군주는 나라가 편안할 때에는 이름 있는 유학자를 아끼고 위급할 때는 갑옷 입고 투구 쓴 무사를 등용한다. 그러므로 지금 이 나라에서 녹을 주어 기르는 자는 위급할 때에는 쓸 수 없는 자이고 위급할 때에 쓰이는 사람은 평소 녹을 주어 기른 자가 아니다. 한비는 청렴하고 정직한 인물들이 사악한 신하들 때문에 쓰이지 못하는 것을 슬퍼하고 옛날 왕들이 시행한 정치의 성공과 실패에 관한 변천 과정을 살펴 고분, 오두, 내저설, 외저설, 세림, 세난, 편 등 십여만 자의 글을 지었다. 그러나 한비는 유세의 어려움을 알고 세난편을 매우 자세하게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진나라에서 죽어 자신은 정작 그 위험에서 벗어나지 못하였다. 그는 세난편에서 이렇게 말하였다. 대체로 유세의 어려움은 내 지식으로 상대방을 설득시키기 어렵다는 것이 아니고 내 말솜씨로 뜻을 분명히 밝히기 어렵다는 것도 아니며 또 내가 감히 해야 할 말을 자유롭게 모두 하기 어렵다는 것도 아니다.
유세의 어려움은 군주라는 상대의 마음을 잘 파악하여 내 주장을 그 마음에 꼭 들어맞게 하는 데 있다. 상대방이 높은 명성을 얻고자 하는데 큰 이익을 얻도록 설득한다면 식견이 낮은 속된 사람이라고 가볍게 여기며 멀리할 것이다. 이와 반대로 상대방이 큰 이익을 얻고자 하는데 높은 이름을 얻도록 설득한다면 상식이 없고 세상 이치에 어둡다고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상대방이 속으로는 큰 이익을 바라면서 겉으로는 높은 이름을 원할 때 높은 이름을 얻는 방법으로 설득한다면 겉으로는 받아들이는 척 하겠지만 속으로는 멀리할 것이며, 만약 큰 이익을 얻는 방법으로 설득한다면 속으로는 의견을 받아들이면서도 겉으로는 그를 꺼릴 것이다. 유세자는 이러한 점들을 잘 새겨두어야 한다. 대체로 모든 일은 엄밀히 진행시키면 이루어지고 말이 새어나가면 실패한다. 그러나 유세자가 상대방의 비밀을 들출 뜻이 없었지만 우연히 상대방의 비밀을 말한다면 유세자는 몸이 위태로워진다. 또 군주에게 허물이 있을 때 유세자가 주저없이 분명하게 바른말을 하고 교모한 주장을 내세워 그 잘못을 들추어내면 그 몸은 위태로워진다. 유세자가 아직 군주에게 두터운 신임과 은혜도 입지 않았는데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다 말해버리면 설령 그 주장을 실행하여 공을 세우더라도 군주는 그 덕을 잊을 것이며 그 주장을 실행하지 않아 실패하게 되면 군주에게 의심을 받을 것이다. 이런 경우에도 유세자의 몸은 위태로워질 것이다. 또 군주가 좋은 계책을 얻어 자기 공로를 세우고자 하는데 유세자가 그 내막을 알게 되면 그 몸이 위태로워진다. 군주가 겉으로는 어떤 일을 하는 것처럼 꾸미고 실제로는 다른 일을 꾸미고 있을 때 유세자가 이것을 알게 되면 역시 몸이 위태로워진다. 또 군주가 결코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억지로 하게 하거나 그만두고 싶지 않은 일을 멈추게 하면 또한 몸이 위태로워진다. 그러므로 현명하고 어진 군주에 관해서 말하면 자기를 헐뜯는다는 오해를 받게 되고, 지위가 낮은 인물에 관해서 말하면 군주의 권세를 팔아서 자신을 돋보이려 한다는 오해를 받게 되며, 군주가 총애하는 자에 관해서 이야기하면 그들을 이용하려는 줄 알며, 군주가 미워하는 자에 관해서 논하면 자기를 떠보려는 것으로 여길 것이다. 말을 꾸미지 않고 간결하게 하면 아는 게 없다고 하찮게 여길 것이고, 장황하게 늘어놓으면 말이 많다고 할 것이며, 사실 근거에 이치 맞는 의견을 말하면 소심한 겁쟁이라 말을 다 못한다고 할 것이고, 생각을 발을 거침없이 말하면 버릇없고 오만한 사람이라고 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유세의 어려운 점이나 마음속에 새겨두어야 한다. 유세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장점을 아름답게 꾸미고 단점을 덮어버릴 줄 아는 것이다. 상대방이 자신의 계책을 지혜로운 것으로 여긴다면 지나간 잘못을 꼬집어 궁지로 몰아서는 안 된다. 자신의 결정을 용감한 것이라고 여기면 구태여 반대 의견을 내세워 화나게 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자신의 능력을 과장하더라도 그 일의 어려움을 들어 가로막아서는 안 된다. 유세자는 군주가 꾸민 일과 같은 계책을 가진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칭찬하고 군주와 같은 행위를 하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칭찬하며 군주와 같은 실패를 한 사람이 있으면 그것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며 두둔해주고 군주와 같은 실수를 한 자가 있으면 그에게 잘못이 없음을 명확히 설명하고 덮어주어야 한다. 군주가 유세자의 충성스러운 마음에 반감을 가지지 않고 주장을 내치지 않아야 비로소 유세자는 그 지혜와 언변을 마음껏 펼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군주에게 신임을 얻고 의심받지 않으며 자신이 아는 바를 다 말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하여 오랜 시일이 지나 군주의 총애가 깊어지면 큰 계책을 올려도 의심받지 않고 군주와 서로 다투며 말하여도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때 유세자가 국가의 이로운 점과 해로운 점을 명백히 따져 군주가 공적을 이룰 수 있게 하며 옳고 그름을 솔직하게 지적해도 영화를 얻게 된다. 이러한 관계가 이어지면 유세는 성공한 것이다. 재상 이윤이 요리사가 되고 백리해가 포로가 된 것은 모두 군주에게 등용되기 위한 수단이다. 이 두 사람은 모두 성인이며 이처럼 자기 몸을 수고롭게 하고 천박한 일을 겪은 뒤에 세상에 나왔다. 그러므로 재능 있는 인재라도 이러한 일을 부끄러워할 것이 없다. 송나라에 어떤 부자가 있는데 집의 토담이 비에 무너졌다. 그 아들이 이렇게 말했다. 담을 다시 쌓지 않으면 도둑이 들 것입니다. 그 이웃집 주인도 아들과 똑같이 말하였다. 날이 저물자 정말 많은 재물을 잃었다. 부자는 자기 아들은 매우 똑똑하다고 칭찬하면서도 이웃집 주인을 의심했다. 예전에 정나라 무공은 호나라를 칠 계획으로 자기 딸을 호나라 군주에게 시집 보내고 대신들에게 이렇게 물었다. 내가 전쟁을 일으키려 하는데 어느 나라를 치면 좋겠소? 강기사가 대답했다. 호나라를 쳐야 합니다.
그러자 무공은 이렇게 말했다. 호나라는 형제 같은 나라인데 그대는 어찌 호나라를 치라고 하시오. 그러고 나서 강기사를 죽였다. 호나라 군주는 이 소식을 듣고 정나라를 친한 친구 나라로 여기고 공격에 대비하지 않았다. 그러자 정나라 군사들이 호나라를 습격하여 함락시켰다. 이웃집 사람과 강기사가 한 말은 모두 옳으나 심한 경우는 목숨, 목숨을 잃을 수 있고 가벼운 경우는 의심을 받았다. 이는 안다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라 아는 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어렵다는 뜻이다. 예전에 미자하라는 사람이 위나라 군주에게 총애를 받았다. 위나라 법에 군주의 수레를 타는 자는 월령 다리를 자르는 형벌에 처하도록 되어 있었다. 얼마 뒤에 미자하의 어머니가 병이 나자 어떤 사람이 밤에 미자하가 있는 곳으로 가서 이 사실을 알렸다. 미자하는 군주의 명령이라고 속여 군주의 수레를 타고 대궐문을 빠져나갔다. 군주는 이 일을 듣고 미자하를 어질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효자로구나. 어머니를 위해서 다리가 잘리는 형벌까지 감수하다니. 또 미자하가 군주와 과수원에 갔다가 복숭아를 먹어보니 맛이 달았다. 미자하가 먹던 복숭아를 군주에게 바치자 군주는 또 이렇게 말했다. 나를 끔찍이 위하는구나. 제 입맛을 참고 이토록 나를 생각하다니. 그 뒤 미자하는 고운 얼굴빛이 사라져 군주의 총애를 잃고 군주에게 죄를 짓게 되었다. 그러자 군주는 이렇게 말했다. 이자는 예전에 나를 속이고 내 수레를 탔고 또 먹다 남은 복숭아를 내게 먹였다. 미자하의 행위는 처음이나 나중이나 다를 바가 없었지만 처음에는 현명하다고 칭찬을 받고 나중에는 죄를 입게 되었다. 그것은 군주가 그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완전히 바꾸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군주에게 총애를 받을 때에는 지혜가 군주의 마음에 든다고 하여 더욱 친밀해지고 군주에게 미움을 받을 때에는 죄를 짓는다고 하여 더욱더 멀어지게 하는 것이다. 따라서 군주에게 간언하고 유세하는 자는 군주가 자기를 사랑하는가 미워하는가를 살펴본 다음에 유세해야 한다. 용이라는 동물은 잘 길들이면 그 등에 탈 수도 있으나 그 목덜미 아래에 거꾸로 난 한자 길이의 비늘이 있어 이것을 건드린 사람은 죽는다고 한다. 군주에게도 거꾸로 난 비늘이 있으니 유세하는 사람이 군주의 거꾸로 난 비늘을 건드리지 않으면 그의 성공적인 유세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이 한비의 책을 진나라로 가지고 와 퍼뜨렸다. 진나라 왕은 고분 오두 두 편의 문장을 보고 말했다. 아, 과인이 이 책을 쓴 사람을 만나 사귈 수만 있다면 죽어도 한이 없겠다. 이사가 말했다. 이것은 한비라는 사람이 지은 책입니다. 진나라는 급히 한나라를 쳤다. 한나라 왕은 처음에 한비를 등용하지 않았으나 다급해지자 한비를 진나라에 사신을 보냈다. 진나라 왕은 한비를 좋아하기는 하나 믿고 등용하지는 않았다. 이때 이사와 요교가 한비를 해치려고 이렇게 헐뜯었다. 한비는 한나라의 공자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지금 왕께서 천하를 통일하려 하시는데 결국 한비는 한나라를 위해 일하지 진나라를 위해 일하지 않을 테니 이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지금 왕께서 그를 등용하지 않은 채 오랫동안 머물고 했다가 그대로 돌려보낸다면 이는 스스로 뒤탈을 남기는 일입니다. 죄를 뒤집어서 씌워 법에 따라 죽이느니만 못합니다. 진나라 왕은 옳다고 여기고 한비를 옥리에게 넘겨 처리하도록 하였다. 이사는 관리를 시켜 한비에게 독약을 보내 스스로 목숨을 끊도록 하였다. 한비는 직접 진나라 왕에게 말하기를 요청했지만 만날 길이 없었다. 진나라 왕이 뒤늦게 후회하고 사람을 보내 한비를 놓아주게 하였으나 한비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다. 신불해와 한비는 모두 책을 지어 후세에 전했으므로 이를 배우는 자가 많다. 나는 다만 한비가 세 남편을 짓고도 스스로는 재앙을 벗어나지 못한 것이 슬플 뿐이다.